여러분, 요즘 초등학교 교실 풍경 떠올려 보면 어떠세요? 책상 위에 책만큼이나 태블릿이 놓여 있는 모습, 이제 꽤 익숙하죠? 오늘은 바로 이 태블릿이 우리 아이들 교육에 정말 도움이 되는 건지 아니면 오히려 방해가 되는 건지 그 논란의 한가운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말이죠. 이 태블릿. 과연 우리 교실의 혁신적인 도약일까요? 아니면 아이들의 집중력을 흐트리는 걸림돌일까요? 이 질문에 대해 여러 연구 결과들은 뭐라고 답하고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자, 그럼 먼저 긍정적인 측면부터 한번 볼까요? 이게 생각보다 숫자로 딱 떨어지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국제학업성취도 평가 PISA 2029 보고서를 보면요. 아주 흥미로운 결과가 있습니다. 학교에서 공부할 때 디지털 기기를 쓴 학생들이 그렇지 않은 학생들보다 수학 점수가 평균적으로 무려 14점이나 더 높았다는 겁니다.
이게 그냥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에요. 아프리카 말라위에서 진행된 한 연구를 봐도요. 수학 공부에 태블릿을 쓴 학생들이 그냥 교과서로만 공부한 학생들보다 성적이 훨씬 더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인 그림을 보면요. 여러 연구들 중 약 70%, 그러니까 10개 중 7개는 태블릿 효과 있다, 이렇게 보고한 셈이죠. 특히 수학 같은 과목에서 그 효과가 아주 뚜렷하게 나타났어요.
그런데 말이죠. 이야기가 이렇게 좋게만 흘러가진 않습니다. 동전의 양면처럼 이 데이터가 아주 심각한 문제점도 동시에 보여주고 있거든요.
혹시 스크린 열등 효과라고 들어보셨나요? 이게 여러 연구에서 거의 예외 없이 아주 일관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이게 뭐냐면 아주 간단히 말해서 똑같은 글을 읽어도 화면으로 볼 때보다 종이책으로 볼 때 아이들이 내용을 더 잘 이해하고 또 더 오래 기억한다는 거예요. 특히 나이가 어릴수록, 그러니까 저학년일수록 이 차이가 더 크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아마 많은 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일 텐데요. 바로 딴짓 문제, 그러니까 주의력 분산입니다. OECD 국가 학생들한테 물어봤더니 와, 무려 65%가 수학 시간에 디지털 기기 때문에 집중이 안 된다고 답했어요.
근데 이게 그냥 아, 좀 신경 쓰이네 이 정도 수준이 아니에요. 실제로 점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렇게 수업 중에 방해를 받는다고 답한 학생들은 수학 점수가 평균 15점이 떨어졌습니다. 잠깐만요. 아까 태블릿 잘 쓰면 몇 점 올랐죠? 14점이었죠? 그러니까 잘해서 얻은 이득을 딴짓하다가 다 까먹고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는 셈입니다. 정말 엄청난 손실이죠.
아니, 그럼 도대체 어쩌라는 걸까요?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하면 뭐가 핵심일까요?
다행히 연구 결과들이 이것만은 꼭 지켜야 한다고 말하는 몇 가지 핵심 조건들이 있습니다. 결국 성공의 열쇠는 어떻게 쓰느냐에 있었습니다. 첫째, 태블릿은 재미있는 장난감이 아니라 철저하게 학습 도구라는 목적이 분명해야 하고요. 둘째는 시간. 학습 목적으로는 하루에 1시간을 넘기지 않는 게 좋다고 해요. 셋째, 그냥 던져주는 게 아니라 잘 짜인 수업 계획의 일부로 자연스럽게 활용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쩌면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이 모든 걸 능숙하게 이끌어줄 선생님의 역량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물론 이게 다가 아니에요. 변수는 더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들 학년에 따라서도 효과가 다른데요. 저학년보다는 6학년 이상, 고학년에게 더 효과적이라는 보고가 있고요. 과목별로도 차이가 나서 읽기보다는 수학에서 긍정적인 효과가 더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아, 그리고 모든 아이들이 똑같은 기기를 쓸 수 있는 환경인지 이런 교육 불평등 문제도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고요.
자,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우리 교실의 미래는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까요?
결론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태블릿은 교사를 대신하는 마법의 도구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디까지나 선생님을 돕는 보조 도구일 뿐이죠. 결국 이 도구의 가치는 그것을 쓰는 사람, 즉 선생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이 점이 지금 우리에게 특히 더 중요하게 다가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2025년부터 우리나라의 AI 디지털 교과서가 전면 도입되기 때문인데요. 이미 이 계획에 대해 5만 명이 넘는 학부모님들이 우려를 표하고 있는 상황이라 그냥 남의 얘기가 아닌 거죠.
오늘 우리가 살펴본 연구 결과들은 우리에게 일종의 사용 설명서를 준 셈입니다. 이제 곧 다가올 AI 교과서 시대를 앞두고 우리 교실은 과연 이 새로운 도구의 장점은 최대한 살리면서 그 위험한 함정들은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요? 우리 모두가 함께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할 때입니다.